이거 치킨 드시면 유튜브 올려드릴게요.
아, 아, 네네. 아, 올,
네. 유튜브 평생 박제됩니다. 여보세요? 나 바람이랑 대화 중인가?
뭐라고?
안녕하세요.
안녕. 몇 살이야?
어, 몇 살이신데요, 그쪽은?
아, 열여덟 살.
에스에스이엑스디피가 무슨 뜻이에요?
아, 어?
에스에스이엑스디피가 무슨 뜻이에요?
어, 넌 무슨 뜻인데?
저는 상어요.
상어녀?
네.
그, 어, 아니다. 어, 이 닉네임은 아주 좋은 거야.
왜요?
어?
왜 좋아요?
어, 그냥 좋은 거야.
음... 상어?
너 상어녀 좋아해?
네.
어,
상어녀 알아요?
알아. 그 목소리 귀여운 사람.
음... 상어?
저기요.
네?
아, 아, 아니에요.
왜요?
저기요.
네?
아, 아니에요. 아니, 그냥 불러봤어요.
<laughs> 아니, 불렀으면 말을 하세요.
상어녀예요?
네? <laughs> 네.
네?
네.
아, 진짜요?
<laughs> 음, 네. 아, 저 죄송한데 선풍기 좀 꺼주세요.
진짜예요?
네. 아, 어떻게 하셨지? 아, 닉네임 때문인가?
아, 목소리가 딱, 딱 목소리 때,
근데 초딩이라고 하셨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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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초등학생이야? 아니, 초딩 목소리인데 뭔가, 뭔가 초딩인데 약간 목소리가 좀 다르던데.
여기 보이스에서 들리는 게 다른가 보다. 아니, 사람들이 전부 다 초딩이냐고. 상어? 그래서 닉네임 저거 에스에스가 뭐예요?
아, 아니, 저거 제가 친구 아이디 산 건데,
갑자기 말이, 말이 바뀌네요. 아까는.
어, 이 닉네임은 아주 좋은 거야. 아, 저, 아, 저희가 좀 사진, 사진 좀 찍을게요.
네.
요. 와, 저, 저, BJ 처음 만나요.
아, 진짜요? 아, 그래서 신기하구나, 엄청.
네.
상어? 음, 저 구독도 안 돼 있으시죠?
아, 구독은 돼 있죠, 당연히.
아, 진짜요? 최근에 뭐, 뭐 올렸었게요?
아, 그쪽이요?
저요. 네.
아, 씨.
아, 아, 아.
<laughs> 아, 이렇게, 이렇게 뻔뻔하게 거짓말 친다고?
아니.
상어?
아, 근데 제가 친구한테 말했단 말이에요, 방금.
네. 네.
상어녀가 누구냐 묻는데요.
아, 배그 아, 안 하시나? 그분은?
아, 아니, 제가 하, 아, 하, 아, 하는데.
하요? 음.
이 새끼.
유튜브를 안 보시나?
아니, 저만 알면 되죠.
아, 유튜브를 안 보시나 보다.
아, 그렇죠, 그렇죠. 맞죠.
음. 하나, 그게 차 뒤에 있거든요?
아!
<laughs> 아, 진짜로.
아, 긴장해서 그래요, 긴장해서. 아. 와, 두 명 다 앞에 있다. 어. 오!
<clears throat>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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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음.
엄마 피 빤다.
피 빤다고?
아, 지금 다 빨았어요.
야, 뭐야. 나야, 나.
어!
잘하죠, 저.
어, 잘하네요.
그쵸. 인정. 상어? 어, 뭐야.
네.
아, 야, 이거 조졌다.
뭐야.
아씨.
아, 제발.
아. 오, 과연?
나, 아, 아, 죽으라.
오.
아.
저 죽, 전 죽, 전 죽었는데. 상어?
아, 그럼 지금 시청자 몇 명 보고 있어요?
지금이요. 구백칠십 명이요.
네? 많이 보네요.
긴장하셨어요?
네. 심장 쿵쾅쿵쾅 거리는데요. 아, 지금 손 오지게 떨리는데요.
손 떨린다고요?
네.
편하게 하세요.
아, 편하게 못하겠어요.
편하게. 벌벌? 상어? 이거 일 등 해주실 수 있나요?
일 등이요?
네.
어, 뭔가, 어, 해볼게요, 열심히.
네. 열심히가 아니라 해주셔야 됩니다. 저, 저 그쪽한테 저 별풍선 오백 개 걸려있거든요?
아, 네. 저요?
네.
혹시 저도 나눠주나요?
아니요?
아.
어, 어, 님 킬당 백 개요.
아, 저,
이거 하시면 천 원, 천, 킬당 하실 때 천 원씩 드릴게요.
아, 아, 진짜요?
네.
아, 지금 오지게 떨리는데.
<laughs>
아, 진짜 킬당이에요?
음, 진짜인데요?
글 제가 걸렸네요.
원래, 원래 킬당 백 개 잘 안 주시거든요.
네.
듀오분 킬당.
아, 아, 그럼 더, 더 긴장되는데.
<laughs> 상어? 오, 나이스. 일 킬.
아!
와, 피봐.
<laughs> 아, 까비! 좋았는데, 잘했는데.
아, 아, 제발. 아, 아, 아니네. 아, 그래, 아, 개 떨, 아, 개 떨리는데.
네. 진정하십시오, 진정.
엄청 떨리.
지금 구백팔십 명이 보고 있거든요?
아, 어,
<laughs> 지금 다들 기대하고 있습니다.
아, 아, 기대하지 마세요.
치, 치킨 각이라는데요, 치킨 각?
기대하지 마세요.
이건 무조건 치킨이라는데?
아, 어떤 놈이요?
<laughs> 상어?
아, 마, 많이 보네요.
이거 못 드시면
아, 욕 오지게 먹을 것 같은데.
<laughs> 욕 안 해요. 상어?
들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오, 뭐야.
아!
오, 뭐야.
어!
일 대일.
어!
<laughs>
어, 잠, 잠, 잠.
아유.
어, 손 오지게 떨. 어,
<laughs> 와, 이거는 여기서 치킨 못 먹으면 좀 욕 드시겠는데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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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, 어, 부담 주시네.
<laughs> 아니.
앞에 있다. 앞에 있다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어, 있다, 있다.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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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어.
앞에 있다.
어.
아, 제발. 아, 진짜 제발.
아.
아, 못 먹을 것 같은데.
<clears throat> 어, 먹었다.
아, 뭐야?
아, 제발. 아!
아, 안 돼! 아!
아, 씨. 와, 개 아깝다.
아!
아, 몇 킬 하셨어요?
아니, 딱 첫 판. 오 킬이요.
오 킬이요? 그러면 제가 기프티콘 하나 드릴게요.
저기요. 네? 아, 아, 괜찮.
기, 괜찮아요? 아, 그거 알겠습니다.
아, 네? 아, 네.
네.